저희 부산에서는 또 오늘 마니아 고객들을 위해서 마니아데이로 여러분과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 마니아들은 어떤 방송을 원할까 이런 고민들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아무래도 허심탄회한 방송, 또 이제 경륜 기자이지만은 실제 제가 베팅을 한다면 이런 사건이 말씀해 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먼저 어제 있었던 경주를 보면서 하이라이트 영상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제 경주를 보면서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되시면 네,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경주 하이라이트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제 부산에서 비가 왔었어요. 선발급 1경주부터 함께 하겠는데요. 박광재 선수가 우위를 조금 보였던 경주였고 박태호 선수의 도전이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2번 박강재 선수는 추입형 선수이고 6번 박태우 선수는 선행형 선수인데 일단 우천 시합이었기 때문에 1번 김영진 선수가 빠르게 타이밍을 가져갔습니다. 타중부터 선두로 나서면서 선두 공략에 나섰던 1번 김영진 선수를 상대로 7번 조봉희 선수가 넘어서려 하지만은 다소 역부족인 상황, 6번 박태우 선수가 외선 반격 시도하면서 2번 박강재의 추입에 성공하는 그런 모습이었죠.
네, 박광재, 박태호 순으로 골인했었던 경주였고요. 자, 2경주 보겠습니다. 김재국 선수의 우세였고, 자, 2위권에서는 유주현일까, 김우병일까 이런 선수들이 좀 도전하는 그런 구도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금요 경주에서 이미 호흡을 맞췄었던 5번 김재국 선수와 2번 김우병 선수 만났다면 100% 싱크로율 보일 만큼 두 선수의 조합이 아주 좋은 선수들인데 이번 경주에서도 2번 김우병 선수가 앞장서고 5번 김재국 선수가 최대한 후미를 견제하는 플레이를 펼칩니다. 2번 김우병 선수를 상대로 살짝 넘어서며 다시 한번 동반 입상 추가했습니다.
쌍승에서는 2.4배가 나왔던 경주 함께했습니다. 3경주 보겠습니다. 3경주는 이흥주 선수가 출전했는데요. 자, 유상영 선수가 도전을 했습니다.
예, 기대를 모았던 1번 이용주 선수가 강력한 우승 후보였죠. 하지만은 마크 추입형의 한계를 드러냈던 경주이기도 합니다. 자, 믿었던 5번 김유신 선수가 넘어서지 못하고 오히려 내선을 일찌감치 장악했던 홈그라운드 이점을 안았던 3번 최평주 선수의 기습 선행이 통하면서 6번 유상영 선수가 이를 활용하며 막판 추입에 성공, 1번 이용주 선수가 외선 반격 시도하면서 뒤늦은 감으로 2착 진입에 성공하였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어제 경주 세 경주를 하이라이트로 만나봤습니다. 어제 부산에서 비가 굉장히 많이 왔었거든요. 또 이렇게 많이 온 적은 또 드문 일인데.
네, 그렇습니다. 하늘에 구멍이라도 난 듯이 비가 엄청나게 내렸었죠.
네, 어제 비 올 때 전홍범 기자는 어디 있으셨어요?
이제 일요일 저희 또 예상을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사무실에서.
네.
근데 이제 경기를 유심히 봤는데 비가 오니까 선수들이 조금 몸을 사리면서 또 의외로 또 저배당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네. 네.
어저께는 3경주에서만 이제 중배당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17경주에서 고배당이 한번 나오고요. 나머지 경주는 좀 선수들이 좀 안정적으로 타면서 저배당이 좀 많았습니다.
그렇군요.